안녕하십니까? 산정 도보여행입니다. 오늘은 작약꽃이 만개한 의성 조문국 사적지를 찾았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작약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다행히도 며칠 전 내렸던 비의 영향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천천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사적지를 찾은 탐방객들의 발걸음이 아주 경쾌한 하루입니다. 조문국 사적지는 경상북도 의성군 금성면에 소재합니다. 삼한시대의 성읍국가인 조문국의 흔적이 남아있는 고분군입니다. 조문국 사적지 주차장에서 탐방을 시작합니다. 사적지 입구에 탐방객들을 위한 양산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유적지보다 붉은 작약꽃 탐방이 우선입니다. 작약꽃 단지가 조금은 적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막상 들어가 보면 그다지 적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지금의 전경은 5월 19일 월요일의 모습입니다. 붉은색 일색이라 분홍꽃 작약은 상대적으로 희소성이 높습니다. 주변의 고분군들과 어울린 작약꽃은 운치가 빼어납니다. 단일한 색상으로 이만한 풍치를 자아내기란 무척 어렵습니다. 연면적 3,500제곱미터의 작약평원에는 해마다 작약꽃이 흐드러지게 핍니다. 고분박물관과 작약꽃입니다.
조문국사적지는 신라, 백제, 가야 등의 고분군에 비하면 조금은 생소한 무명의 고분군이지만 이곳의 메리트는 작약평원입니다. 아직 피어나지 않은 꽃봉오리는 있지만 지는 작약꽃은 없습니다. 조문정과 작약꽃입니다. 노란 꽃가루를 머금은 작약꽃은 매혹적입니다. 생소한 하얀 작약꽃이 눈 안에 들어왔습니다. 작약꽃은 일명 함박꽃이라고도 불립니다. 함박 웃고 있는 모습이란 바로 이런 게 아닐까요? 탐방하는 내내 지저귀는 새소리가 무척 평화롭습니다. 이곳에서만큼은 아주 귀한 겹작약꽃입니다. 그 모양이 마치 장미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군계일학처럼 돋보이는 핑크색의 작약꽃도 보입니다. 겹작약꽃과 뒤쪽 조문정의 조합입니다.
고분군과 붉은 작약의 조합입니다. 새로 자리 잡은 작약꽃 단지로 한번 가봅니다. 아직은 제대로 피지 않았습니다. 고분박물관은 월요일에는 휴관입니다. 탐방 때마다 조금씩 늦었던 다양한 색상의 작약꽃밭입니다. 2025년도 꽃의 작황은 그다지 좋지 않은 편입니다. 이제 조문정 방향으로 걸어나갑니다. 아쉬워서일까요? 자꾸만 당겨보는 작약꽃밭입니다. 마지막으로 조문정을 살펴보고 탐방을 종료하고자 합니다. 오늘도 산정도 보여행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